박태환, 연금 어느 정도길래 직접 밝힌 마린보이 연금의 실체, 편스토랑. 대한민국 수영 레전드 박태환이 연금 실체를 공개한다. 13일 방송되는 KBS의 신상출시 편스토랑, 이하 편스토랑에서는 박태환의 솔직한 이야기가 공개된다. 14세 때 최연소로 대한민국 수영 국가대표에 발탁된 후 올림픽, 세계선수권, 아시안게임 등 각종 세계대회를 휩쓸며 메달 행진을 기록한 박태환. 박태환이 어마어마한 기록과 함께 따라오는 연금에 대해서도 속 시원하게 밝혔다고 해 주목된다. 이날 공개되는 VCR에서 박태환은 꼭 가고 싶은 맛집이 있다 라며 집을 나서더니 아파트 단지의 다른 아파트 안으로 들어가 의아함을 자아냈다. 알고 보니 아파트 내에 있는 카페테리아를 찾아간 것. 이 아파트는 다수의 셀럽들이 거주하고 있는 아파트로 국내 최초 입주민 식당이 있는 아파트로 화제를 모은 곳이다. 이에 이연복 셰프는 고생 많이 했는데 박태환 성공했네 라고 해 웃음을 줬다. 이어 편스토랑 제작진은 박태환에게 연금에 대해 조심스럽게 물었다. 그도 그럴 것이 박태환이 국제대회에서 딴 메달이 셀 수 없이 많기 때문. 박태환은 연금으로 평생 먹고 사는 건 불가능하다 라고 했다. 이어 박태환은 메달을 따서 100점을 쌓아야 연금 등록이 된다. 저는 2006년 고등학교 때 나간 도하 아시안게임에서 한 번에 100점을 다 쌓았다 라며 그 연금 금액이 소금빵처럼 짭짤하긴 하다 라고 솔직하게 털어놨다. 또 박태환은 이후에 받은 포상금들은 메달 딸 때마다 많이 기부했다 라고 덧붙였다. 박태환이 직접 밝힌 연금의 실체는 본 방송에서 확인할 수 있다. 그런가 하면 이날 박태환은 선수 시절 여자친구로 많은 오해를 받은 친누나와 다정한 전화통화도 공개한다. 이 과정에서 박태환이 사랑을 쏟은 첫 조카 역시 수영을 배우고 있다고 밝히기도. 그러나 정작 박태환이 조카의 본격적인 수영선수 도전을 반대한다고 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 박태환이 아끼는 조카의 수영선수 도전을 반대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영원한 마린보이 박태환의 연금 진실, 박태환의 조카 사랑, 박태환의 역대급 먹방, 박태환의 필살 메뉴까지 공개되는 KBS의 신상출시 편스토랑은 6월 13일 금요일 저녁 8시 30분 방송된다.